올라갑니다.
올라가는구만.
올라갑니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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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성아, 너 그렇게 앞에 있다가 다 젖으면 어떡하려고 그래. 우와, 시원하다.
와, 완전 시원하다.
우리 리안이. 우와, 동굴 지나가요.
어,
숲속이, 아, 너무 시원하다. 그치? 숲속에 온 느낌이다. 그치, 리안아? 좋아?
자연자연하네요.
어, 자연자연하네요. 나무나무하네요. 물살 좀 보세요.
찰랑찰랑 물소리 너무 좋아.
와, 여기 너무 예쁘다. 소나무 봐.
어,
예쁘네요.
소나무 맞죠?
네. 이제 올라가려고 하나요? 아, 동굴이 앞에 보이네요. 동굴로 들어갑니다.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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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
아, 저 있구나.
어, 어떡해, 무서워!
와.
무슨 소리야, 리안아?
아침이라고 해.
어?
아침에 어, 올라간다. 아, 드디어.
올라간다. 우와, 어쿠! 올라갑니다.
양 옆에 은색 손잡이를 꽉 잡아주세요. 급류타기의 안전한 탑승을 위하여 자리에서 절대 일어나지 마시고 양 옆에 은색 손잡이를 꽉 잡아주세요. 급류타기의 안전한 탑승을 위하여 자리에서 절대 일어나지 마시고 양 옆에 은색 손잡이를 꽉 잡아주세요.
꼭 잡아요. 리안아, 괜찮아?
저 몸이 들렸어요.
무서웠어? 몸이 몸이 몸 괜찮아요, 리아나? 무서웠어요?
아니, 뭐야?
괜찮았어요? 엄마 너무 무서웠어요.
몸이 들렸어.
순식간이었어. 어, 너무 안 무서웠어요?
네.
리안이 괜찮았어요? 리안이 몇 살?
그래서
네 살이에요. <laughs> 앞에서 타면 어때요, 기분이?
열여섯, 네 살이에요. 좋아요.
좋아요?